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좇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아주 마지막이 어, 아멘으로 되어 있죠. 제가 아멘 한 게 아니고 아멘을 읽은 거예요. 네, 다 잘 아시겠죠? 어, 갑자기 그런 어, 이상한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이상한 생각이 아니고 아, 우리 이 성도님들께서 새벽 기도할 때 이게 성경을 펴놓고 하시나? 네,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머리맡에서 그냥 이게 그냥 어, 너는 어, 이야기해라. 나는 이렇게 누워서 그냥 있겠다. 예. 어, 그래서 유튜브가 은혜 받게 하고 전화기가 은혜 받게 하고 하는 게 아닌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네, 아니죠. 이게 뭐 줌이 은혜 받고 줌이 기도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 예. 다만 그거는 어, 중간에 어떤 도구의 역할이고 그 다음에 하는 건 우리가 해야 되죠. 그래서 성경책을 보고 성경책을 읽고 해야 되죠. 저도 성경책을 펴놓고 하고 싶으나 네, 요새 이렇게 이 정도 거리가 되면 글씨가 너무 조그만 건 잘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글씨를 키우느라고 이렇게 프린트를 뽑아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어, 항상 어, 우리가 새벽 예배 말씀 가운데 있을 때에는 그래도 이렇게 성경책은 펴놓는, 펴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오늘 김채현 목사는 왜 이렇게 떠듬거리는 거야? 왜 잘못 읽는 거야? 뭐 이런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성경책을 가급적이면 펴놓고 어, 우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어, 오늘 말씀 처음 시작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큰 의미죠. 굉장히 좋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도 그렇고 뭐 성경의 기자들을 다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야고보서, 우리가 함께 보는 그 야고보서도 그렇죠. 어, 고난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고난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면 너무나 좋겠죠. 그렇게 말씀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아 우리가 믿는 것도 어, 그러기 위해서 믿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인가, 그 고난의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그 고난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면, 예, 부정적인 모든 것이 다 빠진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럼 그게 무슨 고난이냐? 아, 차라리 그 고난도 없애주시지 라고 말씀하고 싶겠지만, 그런 어떤 부정적인 모든 것, 그러니까 어, 고난이라고 얘기하면 사람을 나쁜 곳으로 만들게 하는 것, 결국은 부정적으로 만들게 하는 것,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를 승하게 하는 것, 결국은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는 것, 결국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 결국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예, 그런 고난이라는 거예요. 예, 그런 고난은 얼마든지 우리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고난은 부정적인 모든 것들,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빠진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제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음, 어릴 적에는 부자인 것이 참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 왜냐하면 어, 사람이 어, 어릴 때 가난하면, 예, 이제 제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 경우를 얘기하면 음, 어떤 면으로 보면 굉장히 생활력 같은 것들은 생겨요. 예. 생활력 같은 것들은 생기고, 그 다음에 음, 저를 볼 때에, 저를 볼 때에 물질에 대해서 굉장히 아끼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두쇠 같은 거죠. 결국에는 구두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 물어보세요. 돈 뭐 십 원도 안 주고 자기도 십 원도 안 쓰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요새 아이들이, 아이들은 하여간 어, 어쨌든지 간에 저보다는 풍족한 상황에서 태어났잖아요. 돈 쓰고 그러는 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죠. 뭐 지금 뭐, 어, 한 끼에 만 원 가지고도 못 먹는다고 하는데 맨날 나가서 사 먹고 맨날 배달시키고, 예. 뭐 배달료가 삼천 원이 나오고 사천 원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 부담이 없죠. 누르는데. 네, 그렇지만 저는 벌벌벌 떨, 떨어요. 그래서 네, 가서, 가서 배, 가서 픽업해 오죠. 네, 제가 가서 어, 그 돈이 더 들지도 모르는데 어쨌든지 간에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어, 어릴 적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부유한 삶을 살면 어떤 결핍이 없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욕심 같은 게 막 물질에 대한 극한적인 욕심 같은 게 잘 없어요. 예.
굉장히 그런 어떤 성격 형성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은. 예. 어, 그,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음, 이 부정적인 것들이 빠진 고난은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인데, 그것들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루신 그 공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고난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고난의 부정적인 모든 것들을 다, 예, 값을 치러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공로를 의지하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신 그 공로를 의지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닥쳐지는 그런 어떤 공로, 아, 그 고난은, 예, 부정적인 것이 하나 없는 공로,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것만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그 고난을 거치면 거칠수록 우리에게 뭐가 되느냐? 유익이 되는 거죠. 마치, 예, 우리가 이렇게 운동을 하면, 예, 죽을 것 같잖아요. 막 그냥 <laughs> 안 하다가 운동하면은, 예. 안 하다가 운동하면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일어나지도 못하게 막 몸이 막 뿌저, 막, 막 그냥 뭐 온몸이 다 쑤시죠. 예. 그러다가 이게 우리가 이렇게 어떤 그, 그런 어떤 것들을 다 이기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건강이 주어지잖아요. 예. 정말 그 튼튼한 육체가 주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고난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것이에요. 우리 삶에. 아, 이 우리 삶에 이런 것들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나. 이것으로 인해서 처음에는 슬퍼하고 낙심했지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이렇게 만들어주는구나. 우리 가정을 이렇게 화합하게 만드는구나. 아, 우리 가정이 이런 것들을 한 발짝 더 올라서서 정말로, 어, 정말 더 아름다운 신앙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해줬구나 라고 하는 것들, 예, 얼마나 좋은가 하는 것이에요. 예. 어, 모든 것이 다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예. 요새 보니까 뭐 선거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어, 뭐 여당이죠. 여당이 크게 압승했어요. 그런데 이제 경기도에 졌어요. 네. 경기도에서 이제 여당을 기준으로 했을 때 경기도에서 졌어요. 근데 경기도에서 졌다는 걸 가지고, 예, 크게 슬퍼하지 않더라고요. 예. 많은 다른 곳에서 있, 이겼으니까 뭐 여유가 있기도 하겠지만, 예, 그것이 더 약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그런 것을 보면서, 어, 뭐 그건 사실은 이제 떨어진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 건데, <laughs> 떨어진 사람은 얼마나 힘들고, 어, 안타깝겠어요. 예. 그렇지만 아이가 또 뭐, 또 반대편 사람은 이겼으니까 그 사람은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것이 모든 것이 다 부정적인 것만 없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예, 그래서 그것을 이겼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예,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의 삶에서 당당하게 살게 하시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면에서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은 누구에게나 다 닥칠 수 있어요.
어떤 때 우리에게 고난을 당하면 예, 그 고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죠. 막 그냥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만 예, 그 고난은 우리를 하여금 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어, 그런 신앙인으로서 만들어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칠 절부터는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기도할 때 어, 어, 가만히 보면 예, 매일 기도하죠. 우리가 예, 매일 기도하는데 예, 어떤 때는 정신 못 차리고 기도할 때도 있는데 비몽사몽간에 기도할 때도 있고, 예, 이것이 뭐 환상인가 뭐 꿈인가 하여 뭐 그렇게 기도할 때도 너무너무 있는데 다 이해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마지막이 가까웠으니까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서 기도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열심으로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은 죄를 덮는다. 서로 대접하기를 열심히 해라. 원망 없이 해라. 어떤 사람 대접했는데 나는 이만큼 대접했는데 어, 너는 왜 대접하지 않니? 이렇게 원망이 나도록 하지 말고 원망 없이 해라. 각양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봉사하라라고 하는 것은 사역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 받았으면 그 은사를 받은 대로 그 은혜대로 사역해야 된다 말씀합니다. 결론처럼 말씀하시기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 마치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인가요? 예, 모든 일에 어떻게 해요? 모든 일을 다 예수 이름으로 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과 예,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이름으로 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음, 모든 것들을 다 예수 이름으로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모든 일이에요. 모든 일. 그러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냥 어떤 일들, 어떤 일에 있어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고, 예, 내가 할 수 없는 건 하나님께 맡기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뭐 틀리거나 나쁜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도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근데 깨닫게 되죠. 내가 하다가 잘못되거든요. 예. 내가 하다 보니까 아, 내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낙심이 되고, 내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두려움이 생기고, 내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일이 잘 안 되고, 예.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처음부터 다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맡기면 상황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세요. 그 마음의 평안은 어떤 마음의 평안이냐? 예, 현실 도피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평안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평안이 우리에게서 차고 넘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일을 다 예수 이름으로 하라라고 하시는 그 말씀의 뜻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 모든 일에 다 예수 이름으로 하시는, 나 이건 뭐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그런 모든 일들까지도 예수 이름으로 하시는, 예, 그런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피 흘리신 공로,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모든 일들의 공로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닥쳐진 고난, 시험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 우리 모든 일들에 다 예수 이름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도 예수 이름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도 예수 이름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역도 예수 이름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말하는 것 모든 것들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예수 피의 공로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 고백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그 공로가 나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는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들 하는 자 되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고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